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율샘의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언과 관련된 소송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유언효력 확인 소송이 필요한 경우라고 되어 있지만 유언과 관련된 소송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언에 대해서 이제 무효를 주장하는 경우, 또 유언에 대해서 유효를 주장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좀 틀리긴 하지만 각각 어떤 경우에 이제 제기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유언 관련 소송 중에서 유언 무효 소송부터 보겠습니다. 유언의 효력이 없다, 뭐 이런 주장을 했을 때 제기하는 소송입니다. 주로 그 유언자가 치매 등 그 망인의 의사 무능력이 문제되는 경우에 발생을 합니다. 망인이 돌아가시고 이제 유언장을 가지고 집행하려고 했는데 그 유언을 작성한 날짜를 보니까 그때 이제 부모님께서 치매 발병이 되고 중증에 걸리신 상태였는데 이게 도대체 망인의 진정한 의사냐라고 해서 유언에서 제외된 다른 상속인들이 그 유언으로 재산을 받은 상속인을 상대로 유언 무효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즉 유언의 효력을 부정하는 측에서 제기를 하게 되겠죠. 이러한 유언 그 무효 소송은 공증유언보다는 자필유언인 경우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공증유언은 아시다시피 그 공증 자격을 가진 변호사 공증인 면전 앞에서 그것도 증인 2명을 세워서 엄격한 요건하에 공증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공증유언을 무효화시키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자필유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자필로 쓰는 것이고 이거에 관여한 사람이 전혀 없기 때문에 또 요건이나 이런 것들이 뭐 간단한 것 같아도 법적 요건에 갖춰주지 않으면 무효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유언 무효 소송은 대부분 이제 자필 유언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요. 대부분 그 소송의 형태가 소유권 말소 소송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유언을 한 대상이 이제 부동산이라고 했을 때 그 유언장을 가지고 부동산을 A에게 뭐 유언한다라고 하면 A가 그 유언장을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아버지로부터 받게 되죠. 그러면 그 후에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된 다른 상속인이 아, 그 유언장은 무효니까 그거에 의해서 이루어진 소유권 이전 등기는 말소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소유권 말소 소송 형태로 이제 제기하게 되고 그 청구 원인이 결국은 유언의 무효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소송 결과에 따라서 후속 절차로 상속재산 분할이나 유류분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소유권 말소가 되면, 소유권 승소해서 소유권 말소가 되면 결국은 그 소유권이 돌아가신 망자한테 돌아가게 되는 것이고 상속재산으로 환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속재산에 대한 분할 절차를 이제 다시 거쳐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유언이 유효로 판단이 된다면 결국은 그 유언은 유효이고 그 수증자의 특별수익이 되기 때문에 그 특별수익이 유류분을 침해한다면 유류분 소송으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뭐 기타 상속회복 청구 소송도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예금재산 같은 경우에는 유언을 가지고 그 예금재산을 단독으로 받아갔다. 근데 그 유언이 무효가 됐다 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뭐 부당이득 소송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유언에 대해서 무효를 주장하는 경우였고요. 지금까지는 유언 무효의 경우를 살펴봤고요. 지금 이제부터는 이제 그 유언의 유효를 주장하는 소송, 흔히 이제 유언 효력의 확인 해소가 어떤 경우에 이제 제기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이 유언 효력 확인 소송도 주로 이제 자필 유언에서 이제 파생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필유언의 등기 절차를 좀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일단 자필유언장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흰 종이에다가 유언자가 유언장이라고 쭉 쓰고 어떤 A 재산을 뭐 갑한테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한 어떤 그 자필 증서입니다. 이 자필 증서만으로 등기소에 가가지고 이런 그 자필 유언이 있으니까 등기를 해주세요 라고 하면 등기관이 해주지 않죠. 결국 법원에 가서 확인을 받고 와라 라고 하는데 그 절차가 바로 유언의 검인 절차입니다. 공증이나 이런 것들은 검인 절차가 필요 없는데요. 자필 유언은 유언을 보관한 자, 발견한 자가 상속 개시 후에 즉시 이제 가정법원에 신청을 해서 법원의 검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검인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가정법원에서는 모든 상속인들에게 검인 기일에 이제 나오라고 통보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속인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이 자필증서가 아버님께 맞느냐, 아버님 글씨가 맞느냐, 뭐 의견을 이제 표현하라는 거죠. 주의하실 건 이 검인 절차는 이 유언장의 효력을 확인하는 그런 소송은 아닙니다. 그냥 이 유언장의 형상과 존재에 대해서 검사하는 어떤 절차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그 상속인들이 이제 나와서 이 유언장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하면은 그런 내용들이 검인조서라는 거에 이제 기재가 되고요. 이 검인조서가 2, 3주 후에 각자한테 이제 통지가 되죠. 그러면 이때 갑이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검인조서를 첨부해서 등기소에 등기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것만 가져가서는 안 되고 이 조서를 가지고 가서 등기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때 등기관은 그 검인조서를 보면서 그 검인조서에 상속인들이 어떤 이의도 제기를 하지 않았다면 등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검인조서에 어떤 상속인이 B라는 상속인이 이거는 아버님이 쓴 게 아닌 것 같다. 이 유언, 그 자필 유언은 나는 인정 못하겠다. 이의를 제기한 내용이 있다면 바로 등기를 해주지 반려를 하고요. 그 이의를 제기한 B의 동의서를 받아오라고 합니다. 이 동의서를 받지 못하면 이 갑은 등기를 이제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 필요한 게 갑의 입장에서는 그 동의서를 주지 않거나 이의를 제기한 그 다른 상속인을 상대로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을 제기하고 그 유언의 효력이 있다라는 판결을 받아서 그 판결문을 첨부해 가지고 이제 등기소에 제출하게 되면은 그 등기가 완료되는 그런 절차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은 주로 자필 등기에 있어서 그 검인 절차에서 이의를 제기한 상속인이 있을 때 주로 제기하는 것이 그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인 겁니다. 지금까지 그 유언과 관련된 무효 소송, 유효 확인 소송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혹시 비슷한 그 법률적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법무법인 율샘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